네, 여러분, 나인입니다. 지금 4포인트에 도착했고요. 지금 수색을 하고 있고요. 지금 뭐 사람들이 워낙 좀 많이 오셨고, 거기다가 이제 여기 또 옆에 공장이 있는데 이제 주택이라 그러 주택. 거기 분들은 좀 문제도 많고 해서 아무래도 좀 능이 산행 하실 때는 이제 개인 산이나 이런 데는 좀 피해서 입산해 주시면 저도 좋을 것 같고요. 추석 전날인데 서로 이제 얼굴 붉히면서 하는 것보단 즐겁게 능이 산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능이 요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. 네, 지금 주변을 한 번 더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주변에는 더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저거를 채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채집하고 다음 포인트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